브이로그에 올려주는 거예요?
오늘 서은 누나 얼굴 출연 가능하세요?
네, 가능합니다.
<laughs> 오늘 학식 3그릇 드셨다는데 사실인가요?
아, 밥은 두 그릇밖에 안 먹었습니다.
<laughs> 아, 네.
여기 전주 교대 물은 여기 지하수로 하기 때문에
네. <laughs> 우리 물 짠 한번 할까요? 짠. <laughs> 네, 지난 아이유 팬미팅에서 받은 아이유 즉석조공 택배로 왔는데 지금 같이 한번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칼로. 일단 이렇게 열어보면 이런 상태로 이렇게 뭐가 있는데, 첫 번째 카드는 2019 아이유 11주년 팬미팅 함께 해주신 유애나 여러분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이유 이렇게 포토카드가 있어요. 여기 뒤에는 이렇게 뽁뽁이에 쌓여져 있는 건 이런 보라색 파츠예요. 파츠. 파츠 맞나? 파츠 맞나? 어쨌든 이런 파츠인데 이 파츠는 아이유 응원봉이 있거든요. 이게 아이유 응원봉이거든요. 여기 아이크에 이렇게 머리 부분에 보면 초록 색깔의 이런 장식품이 있는데 이 장식품을 11주년을 온 사람들 전용을 해서 이렇게 11 U를 써서 U, 이렇게 11이랑 U가 같이 그려진 모양의 이런 장식품으로 교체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식품을 받았습니다.